건강쓰와 함께하는 프리미엄 건강정보. 바나나. 바나나에는 비타민C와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관의 기능과 혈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 심혈관 질환을 가진 사람이 섭취하면 좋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독소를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바나나에는 칼륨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로토닌을 증가하게 만들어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초조함과 불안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바나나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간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바나나를 잘못 섭취하거나 궁합이 안 맞는 음식과 먹으면 반대로 암과 치매를 일으키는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유. 바나나 우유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데요. 우유는 칼슘, 단백질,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성장기 어린이들의 뼈 건강과 성장에 도움을 주며 성인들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우유에 함유된 단백질과 지방은 근육을 강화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반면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오래 걸리고 소화되는 동안 피로감과 무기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우유 속 칼슘과 단백질이 바나나의 당분 및 유기산과 결합하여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장이 건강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반대로 장이 건강하지 못한 경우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먹는 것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초콜릿. 초콜릿은 카카오 열매를 원료로 만들어지며 카카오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카테킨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초콜릿에 함유된 카카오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초콜릿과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혈액 속의 마그네슘 수치가 높아져 칼륨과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이나 심장마비 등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녹색 채소. 녹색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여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녹색 채소에 함유된 엽록소는 체내 대사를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녹색 채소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비타민 B6가 대량으로 소모되어 비타민 B6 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6은 단백질 대사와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부족할 경우 우울증, 빈혈, 신경계 질환 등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소금. 소금은 체내에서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이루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소금은 체내에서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하고 음식물의 맛을 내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소금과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칼륨이 손실될 수 있습니다. 칼륨은 체내에서 나트륨과 균형을 이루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소금과 바나나를 함께 먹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고구마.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 포만감이 오래가 과식을 막아줍니다. 그러나 바나나와 고구마에는 칼륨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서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합니다. 또한 신경 전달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칼륨 함량이 풍부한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류의 칼륨이 많아지는 고칼륨 혈증을 일으켜서 근육 무력감, 피로감, 구토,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심해지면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으며 신장이 약한 분들은 몸에서 칼륨 배출이 원활히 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신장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를 같이 먹는 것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쉽게 허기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지방과 단백질 함유량이 매우 낮습니다. 대부분의 칼로리 구성원이 탄수화물입니다. 만약 바나나로만 아침 식사를 때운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쉽게 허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바나나만 먹는 것이 아니라 치즈나 견과류 같은 다른 음식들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저탄수화물 식단을 짜고자 하는 이들이 주의해야 하는 과일이기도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거나 칼륨 수치 높은 사람들은 피해야 합니다.
칼륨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신장 질환이나 신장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바나나를 비롯해 오렌지, 수박 등 섭취를 제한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혈액에서 칼륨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칼륨 수치가 지나치게 높을 경우 심장마비 발생 위험도 높아집니다. 배에 가스가 차거나 복부가 팽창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지나치게 섭취할 경우 일부 사람들은 장에 지나치게 가스가 생기거나 복부가 팽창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속에 함유된 수용성 섬유질과 당알코올 성분 때문입니다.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 이런 증상이 생길 때는 바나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칼륨 수치를 높이는 일부 약과는 상극입니다. 고혈압 약의 일종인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 억제제, 즉 리시노프릴, 에날에이프릴, 라미프릴 등과 고혈압 관련돼 처방되는 이뇨제, 스피로놀락톤과 같은 약품들을 먹을 때는 바나나를 많이 섭취하면 안 됩니다. 충치. 바나나 과다 섭취는 충치와 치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녹말과 당분이 많이 함유돼 있기 때문입니다. 전분 입자가 치아 사이에 달라붙으면 박테리아를 유인해 충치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약 14g의 높은 설탕이 함유돼 있는데 이는 치아의 박테리아가 산을 생성하도록 해 충치를 유발합니다. 두통. 과도한 바나나 섭취는 두통과 졸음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뇌 표면의 혈관을 수축시키는 아미노산이 바나나에 함유돼 있기 때문입니다. 혈관이 수축했다가 다시 팽창하는 과정에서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익은 바나나일수록 아미노산이 더 많이 함유돼 있습니다. 영국 더로열 런던 병원 연구팀은 바나나에 함유된 화학물질인 티라민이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트립토판과 마그네슘 함량이 높은 바나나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쉽게 졸릴 수 있습니다. 트립토판이 뇌에 들어가면 세로토닌으로 전환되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제 역할을 해 수면 보조제로도 유용하게 쓰이는 물질입니다. 고칼륨 혈증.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류에 칼륨이 많아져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세포막 근처 나트륨과 칼륨 농도를 조절해 생리활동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몸속 나트륨과 칼륨 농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칼륨 함량이 높은 바나나와 같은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체내 나트륨은 결핍되고 칼륨은 과잉될 수 있습니다. 이때 고칼륨 혈증이 생기면 근육마비, 호흡곤란 그리고 심장마비 등이 생길 수 있어 적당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신장질환이나 콩팥병 환자는 바나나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바나나 속 칼륨을 정상적으로 배설하지 못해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저하된 신장 질환자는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혈중 칼륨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는데 근육 쇠약, 부정맥, 심장마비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국 농무부에 따르면 성인 바나나 1일 권장 섭취량은 2개입니다. 바나나의 건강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체중 감량. 바나나는 체중 감량에 좋은 음식입니다. 바나나에 함유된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를 느리게 해 배고픔과 식탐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도록 하는 저항성 전분도 들어 있습니다. 전분이 혈당을 개선하고 포만감을 높이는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킨다는 것은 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됐습니다. 미국 시카고의 후각과 미각치료연구재단은 배가 고플 때 바나나 냄새를 맡으면 식욕이 억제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덜 익은 바나나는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덜 익은 바나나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대변의 수분을 빨아들여 변을 딱딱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심장 건강. 바나나는 심장 건강에 좋은 칼륨과 마그네슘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학교에 따르면 바나나의 높은 칼륨은 나트륨을 배설하는 동시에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그네슘 결핍은 심장 질환 위험 증가, 혈중 지방 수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수면장애 개선. 바나나 섭취는 노인의 수면 장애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엔 수면 장애 해소를 돕는 아미노산 트립토판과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혈중 멜라토닌 농도를 증가시켜 신체의 긴장을 풀고 체온에 올려 수면의 질을 개선시킵니다. 실제로 인도네시아 세벨라스 마렛 대학 영양과학과 에밀리아 엔질리나 파누리완티 연구팀이 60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바나나를 14일 동안 섭취시킨 결과 바나나를 하루 260g씩 먹은 그룹이 수면 장애가 개선됐습니다.
숙취 해소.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바나나는 좋은 숙취 해소 식품이기도 합니다. 숙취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탈수 현상과 칼륨 결핍이기 때문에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를 먹으면 칼륨 결핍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보통 450mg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식품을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셔서 많은 이로운 효과를 얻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같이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